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모두 안녕하십니까, 하네입니다. 우리는
공!
방.
수호대예요.
쏘대요.
쏘세요.
우리는 공방 수호대로서 우리 세 명이서 파티를 맺고 공방을 돌릴 겁니다. 쿼드를 돌리겠죠. 그 중에 한 명이 모르는 사람일 텐데 그 사람을 우리가 케어해주면서 승리까지 이끌어주겠다 이 말이지. 바로 하네는 멜로디로서.
자연이는 미스터.
와고니는 정복자로서
그러면 우리 다들 준비되었는가?
네.
준비됐습니다.
우리 제4의 요원인가?
<laughs> 어.
어?
그럴 리는 없었고요. 공방수호대 출동! 가자!
가자.
우리의 첫 번째 의뢰자 바바리안. 이 바바리안 한번 키워보자고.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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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
보고.
출동!
출동. 가자.
깔아줄 때 제대로 좀 깔아주고 가라.
와, 고인물인가 봐.
자자자자, 우리 바바 키웁시다. 바바 키워.
바바 키우기, 바바 키우기.
바바 키우기.
바바 키우기. 아, 왜 죽어 너?
바바 키우기. 어?
아이고.
아니, 야, 힐해줬잖아.
어? 왜 죽었지?
도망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다이아 6개 얻었어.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친구야, 집 가야지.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리하지 않은 게 좋을 수도 있어. 뒤에 온다, 뒤에.
우리 라시가 끌려가.
라시, 라시 온다.
네.
살려주세요.
멜로디 죽는다, 친구야. 야, 친구야.
힐 줄게, 힐 줄게, 힐 줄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버텼어.
그렇지. 벌써 철검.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바바리안 레벨 찍기만, 레벨 찍기 도와줘.
그렇지, 그렇지.
집, 집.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또 어디가 갑자기.
뒤에, 뒤에, 뒤에 처리하고.
오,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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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laughs> 잘한다 우리 팀.
다이아 많아 드디어.
<laughs> 야, 이거, 야, 어떻게든 생존해서 돌아왔어. 야, 우리 바로 2tier까지. Good, good, good.
가자.
가자.
들어가자.
가자. 레벨까지 가보자고.
바바리안 키우기.
가보자고. 바바 키우기, 바바 키우기.
그렇지, 잘한다. 바바 키우기 잘한다.
오, 바바 키우기 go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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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자, 힐 줄게. 쫄지마.
쫄지마, 넌 잘해.
오, 엔더펄.
힐 줄게.
다이아검.
다검 좋아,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좋다. 우리 팀, 우리 팀,
야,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온다.
우리 기지, 우리
우리 팀, 우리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잠깐.
기지, 우리 기지, 우리 기지.
기지. 아, 자, 침대 못 부셨어, 침대 못 부셨어, 침대 못 부셨어.
광석 나왔어 딱.
광석이 나이스했다.
<laughs> 야, 광석이 나이스 했다.
이건 리얼이다.
야, 저 친구.
아니야, 우리 바바리안 쫓아다니기 너무 빡세요.
우리 바바리안 템포가 빨라요.
<laughs>
우리 바바리안 그냥 돌격해도 되는데. 내가 따라갈 수 있는데.
쫄지 마.
들어가도 우리가 이겨, 친구야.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잠깐만.
우리 빼고 들어가.
우리 버려졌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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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힐 줄게, 힐 줄게. 쫄지마, 쫄지마. 너 피 많아.
친구야, 어디가?
친구가 쫄았어.
그래, 쫄지마. 너가 이게 다 이겨.
오!
레벨
레벨, 레벨, 레벨.
레벨!
떴어. 얘 nightmare인데 승리의 바바리안 검 들고 있는데?
와, 대박.
기타 시즌.
잠깐. 우리 집, 우리 집 막.
우리, 안돼, 위스퍼.
아.
자, 어떻게 해서든 어떻게 도와줄게.
끝내버려.
그렇지.
오오오.
오오오. 어?
안돼.
아이고, 아, 무리하네.
녹았어.
같이 가야지. 우리 빼놓고 가면 어떡해.
아, 무리했어.
쟤 지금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뭐야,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아, 침대
안 돼!
안돼.
까졌어.
안 돼, 우리 침대.
아니, 쟤네도 침대 없는 애들이 지금 우리 기지를 왜 노리는 거야?
아, 이런.
망해버렸구만.
안 돼.
가자 가자.
그렇지, 레벨 C.
쫄지마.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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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끝내버려 친구야.
쫄지마.
그렇지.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친구야, 무리는 안 돼.
스폰 킬 오지게 해, 그냥.
오케이.
재판캐라 어지게 해.
힐 줄게.
안 돼, 맞는다.
아니야, 내가 힐 줄게.
괜찮다.
죽지 않아.
어, 어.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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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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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자, 라스트 3명 남았어.
라스트 3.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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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
보고 가자.
쫄지마. 나 같이 들어가자고.
저기 가지.
그 텔펄 텔펄.
그렇지. 헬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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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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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저기 밖에, 밖에, 바깥쪽, 바깥쪽에.
바깥쪽에 바깥쪽에 바깥쪽에.
바깥쪽에 한 명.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명 어딨지?
느낌이 내가 핑 찍은데 저기 같아.
친구야, 저기 가봐. 친구야, 아, 양털이 부족한가 보다.
기지에 있어?
양털이랑 이 부족한가 보다.
아, 딱 저기 있네.
파이어볼을 샀네.
저기 있네. 저기 있어.
야, 저 친구 뭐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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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렇지.
빵!
그렇지.
간다!
아.
빵.
GG!
키지.
오케이. 아, 또 이거 나 벌게벗어.
이거지.
아, 멜로디 이거 뭐야. 여러분들 보지 마세요.
내 눈.
헨타이.
아, 내 눈.
내 참숨 쿵댕이 보지
팬티
맞어.
마세요.
오, 헨타이.
몰라. 야, 이거 나무로 가려. 과연 프로스티, 루시아다.
오, 루시아맨.
루시아.
근데 레벨 14 루시아인데? 레벨 14짜리인데. 아니야, 믿어.
사실 복귀 유저.
믿어.
복귀 유저 믿어. 근데 아바타 봐봐.
아유, 이 왜 있다고. 여왕님이시다.
자, 여왕님을 받들어라. 바로 철 먹으러 가신다. 광석다인 눈길조차 안 주신다.
<laughs>
아이고.
여왕님 역시 가시죠.
여왕님의 발닦기.
루시아님 우리가 보필할 테니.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자, 애들 잡으러 가신다 루시아님.
그렇지.
다 씹어 먹으신다.
그렇다 그렇다. 자, 다 잡아먹는다 이거.
나 잡아두시고 계시다.
지금 폭식 중이다. 폭식 중. 마롱이 컷. <laughs> 맞나?
<laughs>
자, 우리 지금 가신다 가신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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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다 잡아 다 잡아.
역시 루시아님 믿고 있었습니다.
우리 루시아님 다 쓸어버리신다. 힐 다 받고 그냥. 오죠 오죠. 저 오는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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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데요. 집중해주시. 우리 루시아 겁나 강하죠?
역시 루시아님.
죽지 않아 우리 루시안. 잘한다 루시안.
역시 루시아님.
우리 루시아 멋지다.
어이구, 다이아 갑옷을.
바로 다갑 가는 센스. Good.
아이고, 바로 인챈트까지
인챈트까지 열어주셨다.
믿고 있었습니다.
자, 우리 루시안 사마 출격.
출격하라.
우리 루시안님 상대방을 쫓고 계신다. 힐 드려.
루시아님은 바로 사람만 잡으신다.
침대 까신다. 우리 루시안님.
루시아님, 안돼, 안돼, 루시아님.
우리 침대까지 까신다.
역시 루시아님.
우리 루시안님 죽지 않아요. 자, 힐 주고 있어요. 우리
루시아님 버티십시오.
루시안님 죽지 않습니다. 이 불굴의 하네가 지금 힐을 주고 있으니까 침대 깔려면 3초 더 있어야 돼요.
역시 루시아님 또 숨어버립니다.
아이고, 루시아님. 루시아님
우리 루시안님 침대
침대
침대를 까셨다!
까셨다.
가셨다.
잔당이 있사옵니다.
잔당을 빨리 처치해주십시오.
잔당 컷.
우리 루시안님이 적을 물리치셨다.
아, 내가 대신
와! <laughs>
자, 지금 오, 우리 루시안님 또 킬을 하시려고 올라가신다.
루시아님.
루시아님.
오, 킬을 하시려 하신다.
루시아님이 킬을 하시려고. 루시아님.
오, 킬하셨다.
나이스합니다.
루시아님 바로 그냥.
루시아님 아주 나이스합니다.
우리 루시안님 침대 부는 침대.
루시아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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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아님.
루시아님 지켜라. 루시아님 지켜라.
우리 루시안님 올라오신다.
루시아님, 내가,
조금만 기다려라.
부술 때까지 버텨.
루시안님 침대 까신다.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잠깐만, 우리 기지. 내가 가보겠다.
헤이, 헤이, 굿타임.
아, 뭐야 이게. 얘 왜 위치가 바뀌어있어.
내 자리 뺏었어.
아니, 우리 루시안님 버려두고서 지금 루시안님 지금 당황하셨다 이거.
아니. 루시아님.
아이고, 아이고, 루시아님 죄송합니다. 아이고, 제 자리를 뺏겼습니다.
루시아님 어디 계십니까?
루시안님, 내가 힐 주러 갑니다. 힐 주러 갑니다. 우리 루시안님 힐 주러 갑니다. 우리 루시안님 안 죽어.
아이고, 루시아님, 아이고, 어쩌셨다.
절대 죽지 않아.
우리 루시안님 죽지 않습니다.
오.
이런 요망한 것, 이런 요망한 것.
바로 다시 가시옵니다.
우리 또 침대 그거야?
미스파타파 물어보이다.
제가 답이야.
안 된다. 우리 루시안 죽는다. 루시안 살려라. 아, 아이고.
루시아님 안돼.
아, 루시안님 누우셨다.
루시아님 즐기다 가셨다.
지금 우리 노리고 있는 거 아니냐?
오.
우리 팀 침대.
비겨, 비겨.
저런 요망한 것, 요망한 것, 요망한 것.
저런 요망한 것. 어디서 보복을.
여기가 어디라고 오는 거야? 떨어져라 이놈아.
감히 우리 루시아님을 보복하려고.
저런 요망한 것,
저.
저, 요망한 것 저거.
우리 지금 루시안님께서 응징하러 가셨다.
우리 루시아님께서 응징을 하셔, 응징을 하러.
키 블루팀.
루시아님 혼자서는 안 되십니다.
루시아님 그거 아닌 것 같아요.
루시안님, 떨어졌다 나는.
아,
루시아님 그거 에바임.
우리 루시안님 드디어 침대를 부시셨다.
루시아님이 침대를 부수셨다.
저 눈덩이 녀석 이거 얘가 요망한 것 이거
저 님을 따라오.
우리 루시안님 걱정 마십시오.
불눈덩이를.
내가 힐을 주겠습니다.
루시아님 그냥 침대 부시러 가시는데.
아니, 그렇게 침대를 급하게 부시면 힐을 아.
아.
힐을 어떻게 드립니까?
너무 저희를 믿으시는 게 아닌가.
아이고.
어디 갔어?
여기 계십니다.
여기 계십니다.
지금 에메랄드가 많이 부족하시는구나.
아이고 다시 집으로 오십니다.
그러시구나.
아무래도 에메랄드 갑옷을 입으시려는 게 아니신지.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엄청난 계획입니다.
지금 가고.
아이고 바로 가셨습니다.
아니 뭐 그렇게 바로 가면 나보러 어떡하라고.
아이고, 바로 TNT 난사를 해버리.
우선은 static은 맞췄다.
아이고 루시아님 잘 계십시오.
어딨어 어딨어?
아이고, 루시아님 여기 계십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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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십니다.
지금 갇혀서
아이고,
대신 맞아.
두드려 맞고 계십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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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협나 있구나 여기.
아이고.
아이고, 한나무덤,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우리는 프로스티 한 명을 잡았다.
근데 제가 저기서 제일 최약체입니다.
그래도 잡은 게 어디니?
나도 좀 같이 옆에서 거들어야 되겠구만 이거. 자, 어떻게든 도와드려야 되는데 죽으면 끝나기 때문에. 슉 슉 슉
도망가셔야 하실 텐데. 이 위스퍼가.
슉 슉 슉 슉 슉. 자, 번개 데미지를 오질나게 맞았다.
제 타이탄 잡아드렸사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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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힐 줄게요. 우리 힐 줄게요. 힘내주세요.
그렇지.
한 명 잡았다.
그렇죠. 1 명.
그렇지.
한 명을 잡으셨다.
우리 막타 노리십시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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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막타 가십시오.
막타 가십시오.
나이스.
제제. 우리 루시아님 나이스 샷. 아, 잠깐만, 나 왜 빨개 벗었어. 어머, 보지 마세요.
아 겐타이.
<laughs> 헨타이.
안돼, 보지 마세요. 어머.
헨타이.
아무튼 아무튼 우리 루시아님 나이스 샷. 이렇게 가지고 우리
공.
빵.
수호대는 임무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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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플리트.
예.
야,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잘 봤나요? 여러분들이 봐줘서 고맙고 사랑한대. 이 영상이랑 이 영상도 재밌는데 뭐 봐주면 좀 고마울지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